안녕하세요. 전 아무거나 티비 몰랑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또 만보입니다. 네, 칠 일 하기로 했던, 했어서 네, 오늘 아침은 칠십이 걸음 걸었어요. 목표 만걸음 오늘은 걸 수 있을까요? 한번 지켜보시죠. 두 시에 봐요. 여러분 근데 제 왜, 제가 왜 두 시에 못 봤냐면 제가 방과후를 하는데 방과후는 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제가 만드는 걸 하는데 핸드아트라는 걸 하거든요. 핸드아트에서 그러니까 뭐 만들어요? 네, 작품 세상에서 이렇게 만든 물건들도 다 이렇게 캘리그라피에서 만든 물건들입니다. 네, 아무튼 네, 친구, 제가 제일 친한 친구가 있는데 걔하고 캘리그라피 끝나고 같이 놀았어요. 네, 그래서 육천 걸음이나 걸었답니다. 오늘은 만 걸음 꼭 가고 싶지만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몇 시에 볼까요? 일곱 시? 네, 일곱 시에 볼까요? 네. 아무튼 제가 한, 아, 칠십이 걸음에서 육천 걸음 걸었다는 건 많이 걸었다는 거겠죠? 제가 가는 길에서도 콩콩 뛰면서 것 같아요. 무슨 물건 만들까 생각하면서. 네, 일곱 시. 네, 일곱 시입니다. 제가 피자를 일단 만들어서 먹었고요. 네, 칠천 걸음. 칠천 걸음이면 많이 건 거 아닙니까? 네, 일곱 시 사 분. 음, 음, 만 걸음은 삼천 걸음만 더 걸으면 되는데, 오늘의 결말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 나중에 공개할게요. 네, 바로 마지막 칠천사백구십칠 걸음입니다. 왜냐면 제가 두 시간을 그냥 자버렸어요. 지금 아홉 시 사십이 분에 사진을 찍은 건 제가 자버렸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만걸음은 못했지만 그래도 많이 걸었죠. 여러분, 내일은 꼭 걸 수 있을까요? 내일은 목요일이라서 아무것도 없고요. 뭐 제가 원한다면 아무거나 할 수 있는데 어, 내일은 또 뭐 하죠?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알림 버튼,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